손진수는 이야 막 이런 글 오케이예요.
<laughs> 네, 격자랄이 되는 가장 빠른 방법 위클리 파이트 클럽입니다. 격투기 전문 기자 스포티비 뉴스의 포기하지 않는 남자 노포 이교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구 UFC 밴텀 파이터 현 약대생 손진수입니다.
자, 좀 아쉬운 경기도 있었죠. 인천 불주먹 김지연 선수가 판정패를 했습니다. 이번 경기 이제 29대 28. 미디어 채점도 다 동일하게 나왔어요. 뭐 1, 3라운드를 내줬고 2라운드는 김지연 선수가 가져왔고 이런 그림이었거든요. 이번 패배로 이제 4연패 수렁에 빠졌는데 경기 이게 좀 체격적인 부분에서 좀 많이 밀렸죠, 사실. 어떻게 보십니까? 힘도 좀 밀렸고.
그렇죠.
네.
뭐 그 길이 차이가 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이카라 프랑이나 브랜드 모레노 예를 들었던 것처럼 그 정도 차이는 아니었어요, 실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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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카이카라 프랑의 다리 길이가 뭐 모레노의 팔 길이와 비슷한 요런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음.
그래서 실제로 다리를 킥을 좀 더 썼다면 좀 더 본인이 원하는 그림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일단 원래 옛날부터 그랬지만 킥의 활용도를 좀 기대하기는 어려운 부분이다 보니까 겨우 이제 펀치 위주의 운영으로 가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더 하나 아쉬운 점이 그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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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엔 이제 뭔가 힘이 안 실린다.
음. 음. 그쵸.
상대방이 부담을 느끼질 않는다. 그게 제일 주요한 거거든요.
음. 음.
근데 그 부분이 해결이 되지 않다 보니까 지금 사실 4경기째 계속 똑같은 그 얘기가 나오는 것도 사실 그 이유거든요.
음. 음. 그쵸. 음. 음. 음.
근데 제가 몸 이야기를 최근에 많이 하다가 안 했었는데 사실 비슷한 거예요. 그리고 그게 해결이 안 돼요. 그렇게 계속 시합을 뛰고, 솔직히 말하면 시합을 뛰고 계속 격투기만 하고 하면 해결이 될 수가 없어요.
음. 음.
왜냐하면 몸은 계속 똑같은 대로 본인이 익숙한 대로만 쓰잖아요.
음. 익숙한 대로 가기는요. 네.
선수인데. 그러니까 선수들이 실제로 이렇게 이런 거 얘기를 하면 선수들이 더 못 받아들이는 부분이 많아요.
네. 그러니까 아예 딱 한 일정 기간을 그걸 위해서 교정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이게 그렇죠.
어.
그게 이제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실제로 운동계에 종사하는 선수들 혹은 몸에 대해서 공부를 하지 않은 그냥 정말 뭔가 종목에 현 종목에만 계속 시간을 투자한 감독님들, 코치님들은 제가 하는 말을 받아들이지 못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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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 체육계가 이제 뭔가 체력 코치나 이제 컨디셔닝 코치와 이제 종목 코치와 계속 부딪히는 이유 중에도 하나거든요.
음.
이게 실업팀 종목도 마찬가지지만 이거는 고쳐질 수가 없어요.
음. 음.
왜냐하면 공부를 조금만 해도 알 수 있는 게 뇌 때문에 안 바뀌는 거거든요. 이게 왜냐 계속 쓰던 대로 사용한다.
음.
그건 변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왜냐하면 지연이 누나의 펀치 치는 모습만 봐도 오른팔을 기준으로 들면 오른팔이 힘이 빠진 상태에서 회전으로 들어가는 펀치가 아니라 오른쪽 팔꿈치가 들리면서 팔이 나가요.
음. 음.
이거는 팔로 어깨로 친다는 거거든요. 펀치를. 실제로 어깨는 힘이 빠져 있어야 돼요. 사람 그 막 복싱 정말 잘하는 분들이 야 어깨 힘 빼고 쳐야 돼 라고 말하잖아요. 왜냐면 어깨에 힘이 들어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깨 힘을 빼라고 하는 거예요. 어깨에 힘이 빠져야 체중이 실리니까. 근데 어깨 힘이 잔뜩 들어간 상태로 팔꿈치가 들려서 올라가는 것 자체가 이게 지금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펀치를 친 지가 굉장히 사실 오래됐어요. 오래됐고, 근데 이건 사실 지연이 누나 문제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연이 누나가 뭔가 잘못했다 이런 말이 아니라 어떤 선수든 가지고 있는 문제예요. 근데 문제를 알고 있어도 교정하기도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지금 3년을 이런 재활과 교정을 하는데 시간을 투자하고 있고 엄청난 금액을 투자했고, 근데 이런 거를 사실 선수가 만약에 UFC 선수도 아니다면 할 수 있을까? 거기서 사실 물음표가 생기거든요. 당장 시합을 뛰어야 될 것 같고 내가 뒤처지는 것 같은데 시합을 안 하고 격투기를 안 하면 뒤처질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한 부담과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선수가 어느 일정선에 가면 더 이상 기량이 상승하지 않고 내 그 일정선 이하의 선수들만 잡을 수 있고 그 선 넘어버리면 다 못 잡는다. 이게 어느 선수한테나 통용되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그 얘기 같아요. 어느 정도까지 딱 신체가 본인이 사용하는 몸이 딱 고착화되거든요. 그게 이제 정말 top level 가면은 정말 이론적으로 혹은 정말 뭐랄까 이상적으로 몸을 사용하는 선수가 있는 반면에 다 모든 선수가 다 이상적으로 몸을 쓰고 몸의 범위가 가동 범위가 나오고 몸이 따라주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넘을 수 있는 한계가 딱 정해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생각할 것들이 많은 얘기들이에요. 이게 무슨 격투기뿐만 아니라 대부분 그렇거든요. 관성에 따라서 사람들이 쭉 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맞아요.
글 쓸 때도 그냥 그렇고 어떤 다른 일을 하실 때도 대부분 그럴 거예요. 근데 그걸 떠나서 하면 사람이 늘 하던 걸 또 안 하면 조급해지고, 내가 뒤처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자기한테 시간을 주는 여유들을 못, 마음의 여유도 없죠 사실은.
그쵸.
그런 마음의 여유가 필요한 건데 그런
뭔가 좀 더 그러니까 사실 그런 얘기도 해요. 이제 가장 기본적인 스트렝스 트레이닝에서 스트렝스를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얘기가 계속 많이 나와요. 사실 트레이닝 학계에서도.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계속 다른 자극을 선수한테 주는 거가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대부분의 선수들은 일주일 동안 같이 똑같이 살아요. 똑같은 거 하고 똑같은 스파링하고 그 다음에 똑같은 체력 훈련하고 그 다음에 밤에 또 똑같은 거 하고 그러면은 향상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러니까 적어도 계속 다른 루틴을 뭔가 줘야 돼요. 다른 부하를 줘야 되고 다른 상황에 처하게 놓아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게 이제 계속 일상에 똑같이 노출이 되면은 어느 순간 자기가 정체된다는 거를 인지조차 못하게 되는 상황이 생겨요. 나는 계속 열심히만 사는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맞나라는 생각을 계속 끊임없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게 뒤에 나올 얘기지만 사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쉽게 얘기하는 분들은 어느 정도 이해하긴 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 저 선수는 뭐 잽이 구리다, 스텝이 없다, 혹은 뭐 킥을 못 찬다, 이런 얘기를 되게 쉽게 해요. 왜냐면 모르니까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다 이해해요. 근데 그게 모르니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만약에 발을 평생 동안 안 쓰던 사람이 발을 활성화시키려면 발의 내재근부터 다시 활성화를 시켜야 되는데 내재근이란 건 발바닥 얼마나 작습니까? 허벅지에 비해서 얼마나 작아요. 근데 거기에 있는 내재근 얼마나 작겠어요. 그럼 작은 근육은 작은 자극이 들어가야 활성화가 돼요. 신기하게 사람 몸은. 그러면 그 발바닥의 작은 근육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작은 속도로 작은 힘으로 운동을 해야겠어요. 그걸 또 얼마나 장기간 해야겠어요. 왜냐면 계속 본인이 쓰던 근육이 쓰일 테니까 큰 근육이 계속 튈 거 아니에요. 운동을 하면서. 그럼 계속 시행착오를 겪어야 돼요. 작은 근육을 하나 깨우기 위해서 큰 근육을 계속 억제시켜야 되는. 그러다 보면 시간이 얼마나 소요되고 돈이 얼마나 깨지겠어요. 그러니까 그게 쉬운 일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laughs> 네. 자연스럽게 한번 넘어가 볼까요? 아니 왜냐면은 최근에 이제 정찬성 선수가 그 침착맨, 저희의 이제 경쟁 채널이죠. <laughs> 아니 왜 아니 경쟁 채널이죠.
아유, 왜.
거기서 이제 침펄 인물사전이라는 인터뷰 쇼 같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정찬성 선수가 출연을 해서 악플 같은 거 예전에 진짜 신경 많이 썼는데 지금은 거의 신경을 쓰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래도 내가 그 악플 중에 가장 좀 화가 났던 악플은 인신공격이나 이런 게 아니라 가르치려 드는 팬들의 그런 훈수? 아니면 뭐 그런 것들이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런 거 연장선상에서 지금 손진수 선수가 하는 얘기 일맥상통하는 거죠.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훈수 두는 거라고 얘를 표현할까요? 뭐 쉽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그러니까 모르니까. 그러니까 모르니까 말할 수 있는 거는 이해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뭐 모를 수 있어요. 뭐 운동계 쪽에 있는 사람도 모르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근데 모르는 사람 많은데, 그러니까 이제 모르는 분들께 이제 설명을 해드린 거죠. 아, 그게 왜 때문에 어떤 이유에 의해서 쉬운 게 아니다. 그래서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다. 네.
그러니까 훈수에서도 이제 몇 가지가 나뉘어질 것 같아요. 정말 뭔가 비아냥거리고 조롱하는 의미에서의 가르치려 드는 그런 훈수가 있을 것이고, 정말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 선수를 그래서 자기가 느낀 바를 이렇게 뭐 전달하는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네,
그러니까 뭐 이제 글의 어떤 그 톤에 따라서 분명히 그건 파악이 될 것 같아요. 선수들이 그런 댓글들 읽으면.
네네. 그쵸.
네.
충분히 이게 달라요. 이게 다른 어떤 그 뭐랄까 온도라 그래야 되나요? 글의 온도라 그래야 될까요?
네.
글의 온도가 사실 느껴지거든요. <laughs> 충분히 느껴지는 부분인데, 제가 생각할 때 제일 뭔가 짜증나는 거?
<laughs> 네네. 나온다.
뭐 짜증나는 거라고 그래야 되나?
나온다.
네.
저 나온다.
이게 그러니까 답을 다 정해놨어요.
예.
답을 다, 그러니까 자기는 뭔가, 그러니까 일단 제가 이과인 것도 있지만 근거가 없는 걸 일단 싫어하고, 근거가 있어야 돼요.
어허, 어허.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주장을 하려면 그거에 대한 근거가 있게 이야기하는 거.
논거가 있어야 된다. 네.
근데 그 근거가 자기 뇌피셜이 아니라 이제 뭔가 자료가 충분히 누가 객관적으로도 받아들일 수 있는 정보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가 이미 다 답을 내버렸어요, 본인이. 어떤 얘기도 아니, 그러니까 다 답을 다 내놓고 뭐 글을 올려놨어. 어쩌라는 거야, 그러면. 자기 이게 답인 거, 답이래. 이게 답이야. 그런데 이제 사실 답이라고 얘기하면서 어투는 그게 아니야. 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근데 답은 다 정해놨어. 이게 제일 열받는 글이거든요.
아.
네.
이거 지금 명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네.
갤입니까? 갤? 갤러리입니까?
아니.
<laughs> 아니에요?
갤러리 아니에요.
아니에요?
갤러리는 안 들어가서 잘 몰라요, 사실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갤러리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갤러리를 제외한 어떤 커뮤니티.
예, 그쵸. 근데 제가 알기로는 갤러리는 뭔가 이런 것, 그런 훈수라기보단 그런 게 많지 않나요? 뭔가 욕 같은 거? 그냥, 예, 그러니까 전 그런 건 전혀 상관이 없어요.
놀려 먹는 거죠. 노는 거죠. 예.
그러니까 애초에 그냥 무논리의 글. 손진수는 병신이야. 막 이런 글 오케이예요.
<laughs>
그냥 왜냐면은 아무런 뭐가 없어요. 그냥 뭐 근거도 없고 그냥 똥 같은 글에 똥 같은 말 써놓은 건데 그래서 상관이 없는데 이제 막 논리가 없는데 논리가 있는 듯한 글이 되게 열받아요.
논리가 없는 거는 진짜 못 참겠군요.
나 이게 얼마나 논리적이야 하면서 사실 잘 생각을 해보고 잘 따져보면은 논리가 하나도 안 맞는 그런 글들도 있거든요.
맞아요. 예.
그런 글들이 조금 열받아요. 네.
이과 출신입니다. 손진수 선수.
<laughs>
논리 있게 지금 주장하세요, 다들. <laughs> 안 그러면 큰일 납니다. 저는 문과 감성적인 사람이고, 예, 감성 포인트.
또 이렇게 제가 한번 또 이렇게 도마 위에 올라가겠습니다.
<laughs>